안녕하세요 여러분, 조니클래식 디자인입니다. 오늘 함께 보실 현장은 방배동에 위치한 방배롯데캐슬아르떼 33평형 아파트 현장인데요. 이제 타워형 구조를 저희가 어떻게 변화를 시켰는지 같이 한번 만나보실까요?
You could try to save yourself, but you only gon' play yourself. You could try to save yourself, but you only gon' play yourself. You could try to save yourself, but you only gon' play yourself. You could try to save yourself, but you only gon' play yourself.
Yeah, you gon' need 100 man, 100 scopes, 100 cans just for you to watch what I'm doing under the sun again. God given gift, MCs doing.
여기는 입구 쪽인데요. 이제 현관문을 저희가 중문을 설치를 하고 거기에 따라서 쭉 벽면을 새로 쳐서 마감재 계획을 세웠습니다. 벽면을 완전히 새로 세워서 필름으로 이제 아트 월로 이미지 월을 구성을 해드리고, 반대편은 이제 도배 마감에 이제 9mm 문선으로 마감재 계획을 잡아봤습니다. 이렇게 쭉 보시면은 따라오는 벽면이 하나의 아트 월로 느껴지실 거예요. 문과 벽의 단차가 앞에서 맞게 되죠. 이 필름 마감재를 사용하기 위해서 목 작업을 다 해서 이 벽면을 기존 시멘트 벽면에서 돋아서 필름 마감재가 예쁘게 붙을 수 있게 작업을 한 거고요. 콘센트라든지 TV 매립 자리라든지 이런 부분들을 조금 더 디테일하게 계획을 할 수 있었던 것 같습니다. 자, 여러분, 이곳은 주방입니다. 애초에 주방은 저희 벽면이 이렇게 쭉 막혀 있었기 때문에 거실과 완전히 분리된 개념으로 볼 수가 있었어요. 근데 벽체를 철거해내고 저희가 거실을 바라보는 이제 대면형 주방을 만들어 드렸기 때문에 주방과 이 앞에 보이는 식탁 자리, 그리고 식탁 자리와 거실, 교집합의 공간으로 저희가 새롭게 좀 zoning을 풀어봤습니다. 여기는 아일랜드 후드를 이용해서 좀 깔끔한 모던한 형태의 주방 이미지를 이어갈 수 있도록 작업을 해드렸고요. 뒤편으로는 키 큰 장을 이용한 수납과 냉장고를 빌트인 형식으로 매립해서 좀 깔끔한 이미지의 주방을 만드는데 계획을 좀 세워봤습니다. 주방 상판의 깊이는 950폭으로 넓은 작업 공간을 저희가 확보를 해드렸고요. 요즘 치수에 맞출 수 있게 저희가 계획을 해드렸고, 보시면 이제 도어 라인을 이어서 식세기 라인 윗단까지 받아주고 있어요. 저희가 이런 디테일까지 좀 제어를 해서 빌트인 식세기 윗단에 이제 판넬을 좀 심어서 쭉 이어지는 선 라인이 예쁘게 보일 수 있게 계획을 해봤습니다. 이제 저희가 마감재 계획을 할 때 주방 공간은 불을 쓰는 공간이기 때문에 옆에 도배지면은 사용하시는 데 있어서 오염에도 걱정이 되고 화기에도 좀 걱정이 되시기 때문에 이 부분은 타일로 마감을 계획을 했는데요. 타일과 이 주방 안쪽 공간까지 이어지는 이 라인의 모서리 부분을 또 졸리컷 시공해서 마감재와 마감재가 선으로 떨어질 수 있게 좀 고급스러운 시공을 계획을 해봤습니다. 저희 주방 작업 공간 뒤편으로는 이제 거실 방향으로 수납 공간을 이렇게 계획을 좀 해드렸습니다. 인조석 상판 윗부분에 콘센트를 쓰실 수 있게 매립 콘센트를 예쁘게 시공을 해드렸어요. 이 제품은 이렇게 돌려서 여실 수 있는 제품입니다.
벽과 바닥이 만나는 부분에 걸레받이가 따로 없잖아요. 이 부분을 저희가 깔끔하게 마감을 떨어뜨리고 싶어서 마루 시공도 정확하게 끝까지 가서 잘리도록 주문을 했고, 이 바닥 색상과 거의 비슷한 아덱스 실리콘을 이용을 해서 바닥과 벽이 만나는 부분의 틈새를 최소한으로 보일 수 있게 마감을 했습니다. 그래서 거의 면과 면이 그냥 딱 만나버리는 것처럼 마감이 떨어지게 되었어요. 저희의 조명 계획을 보시면은 직접적으로 광원이 눈에 들어오는 빛이 없어요. 천정에 실링팬을 달아서 그냥 환기에 좀 유리할 수 있는 구조로 만들어 드렸고, 기존 등박스를 살려서 여기에서 나오는 간접 조명만으로 전반적인 조도를 잡고 커튼 쪽에서 떨어지는 간접 조명들, 그리고 벽과 나머지 확장 부위에 떨어지는 핀 조명들로 겹겹이 조명을 쌓아서 조금 고급스럽게 밝아지는 그런 공간을 구성을 해봤습니다. 지금 이번 현장 같은 경우는 천정에 센서를 달아가지고 저희가 문을 열고 들어가게 되면은 저절로 불이 켜지게 됩니다. 그래서 간단하게 손 씻고 나오실 때는 잠깐 이렇게 들어가셔서 여기 간접 조명을 켜드려가지고 이렇게 손 씻고 잠깐 볼일 보고 나오시면 되고, 불은 저희가 따로 켜게 되면은 이렇게 따뜻한 조명을 좀 계획을 해봤습니다. 아이 방에는 아이를 상상력을 좀 자극하는 색감을 벽면에 사용해서 아래 위를 좀 나눠서 안정감 있는 구도를 만들어주고, 벽면에 센스 있는 달빛 등을 고객님께서 골라주셔서 저희가 벽면에 설치를 좀 도와드렸습니다. 현관 같은 경우는 신발장을 띄워서 이제 하부 조명과 천정 조명이 같이 들어올 수 있게 은은한 분위기를 계획을 해봤고요. 천정에 있던 기존의 두꺼운 몰딩도 저희가 새롭게 마감을 해서 좀 미니멀해 보일 수 있도록 마감을 해봤습니다. 저희가 벽과 바닥 그리고 천정에 몰딩을 절제를 하고 최소화를 한 만큼 가구 부분에 있어서도 몰딩을 최대한 덜 보여주고 싶은 마음이 있었습니다. 가구와 천정이 만나는 부분에 몰딩을 없애고 벽과 가구가 만나는 부분 또는 끝나는 부분에 몰딩이 마치 없는 것처럼 보이게 하는 그런 트릭을 좀 적용을 해봤는데요. 가구가 끝나는 부분에 몰딩을 쭉 뽑아서 벽면 끝까지 가서 하나의 벽면처럼 느껴지게 한 부분, 그리고 천정의 몰딩을 가구 안쪽으로 숨겨서 도어로 가려지게 한 그런 디테일, 오늘 함께 방배롯데캐슬아르떼 33평형 타워형 아파트 구조를 어떻게 저희가 인테리어를 했나 만나보셨는데요. 기존에 있던 벽면을 철거를 하고 새로운 레이아웃으로 저희가 완전히 주방과 거실의 관계를 새롭게 풀어내 보았고요. 고급스러운 공간이다라고 느낄 수 있는 그런 부분들을 어떻게 하면 느낄 수 있는지 여러분들도 같이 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이번 현장은 여기까지 리뷰하도록 하고요. 저희 다음번 현장에서 또 함께 멋진 인테리어 보실 수 있도록 준비 열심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저희 조니클래식 디자인 많이 사랑해 주시고요. 구독과 좋아요, 알람 설정 꼭 한번 부탁드리겠습니다. 안녕!